예정된 지도자, 준비된 지도자, 모든 미래를 꿰뚫어 보고 있어. 어, 우리 이 하늘궁의 강의만큼 재밌는 강의는 없죠? 어, 여기 모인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제일 먼저 선택된 사람들이야. 아, 그러니까 오늘 가다가 교통사고로 죽어도 여한이 없죠? <laughs> 에, 우리는 죽음과 동침하고 있다는 걸 잊어서는 안 돼. 항상 낮과 밤이 이렇게 섞여 있듯이 죽음과 항상 삶은 동침을 하고 있어. 동전의 양립 같아. 그냥 바로 탁 돌아서면 심장마비가 오면 바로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준비되어 있지 않아. 인간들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여기 온 사람 준비가 돼 있죠? 음, 준비가 돼 있어요. 왜 준비가 돼 있냐? 여러분들은 주역을 또 잘 뭐 아는 사람도 있겠지만은 주역에 우리 하이드로젠이라는, 하이드로젠이 뭐죠? 수소잖아. 이 하이드로젠이라는 이 수소는 혼자 존재하지 않아요. H가 어, 수소번호 일 번이 H고, 어, 헬륨이고 리튬이고 베릴륨이고, 어, 불소고 쭉 탄소, 질소, 산소 이렇게 나가지만은 그 다른 원소들은 혼자 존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수소가 일 번이니까 하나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수소는, 하이드로젠은 꼭 두 개씩 짝을 지어서 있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수소는 수소 원으로 존재할 수가 없어. 우리가 과학자들이 분리할 때는 에이치 원으로 분리하지만은 수소를 이 우주에 존재시킬 때는 수소 투야, 에이치 투야. H는 반드시 투가 붙어 있어야 돼. 그래서 음이야, 음. 태양은 뭐요? 양이야. 오직 하나가 존재하는데 이 수소는 땅에 있는 것은 두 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그러면 수소는, 하이드로젠은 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지일이 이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늘은 일이고 수소는 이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알겠죠? 거기에 산소가 붙으면 물이 되고 산소 하나가 붙으면 물이 돼. 알겠죠? 그러니까 이 만물을 만들 때 여러분들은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예사로 보지만은 이 만물을 만들 때 이게 음의 물질은 첫 번째도 수소도 두 개가 존재한다. 쌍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다. 하이드로젠은 쌍으로 존재한다. 이런 대원칙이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산소 하나를 보태지 않으면 이거는 대폭발이 일어나.
대폭발. 어디 밥도 못 해먹어. 성냥만 그거 되면 우주가 폭발해버려. 저 태평양 바다에 가서 담배 한번 잘못 피웠다가는 태평양 바다가 폭발해버리지. 그럼 지구가 없어져 버려. 거대한 수소 덩어리잖아. 거기에 산소가 붙어가지고 폭발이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러니까 수소는 두 개로 존재하는데 거기에 산소 하나가 붙어가지고 세 개가 되는 거야. 어, 물이 돼버려. 액체가 되는. 기체는 두 개인데 거기서 산소가 붙어버리면 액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 수소가 대기권이 폭발을 안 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대기권이 수소에 의해서 폭발하면 이 우주 물질이 수소가 칠십아홉 개면 골드야. 칠십여덟 개면 백금이야. 팔십 개면 수은이야. 그래 안 그래요? 이 수소가 두 개만 있을 때는 그냥 수소야. 알겠죠? 어, 그러니까 이 수소 숫자가 두 개가 있을 때는 헬륨인데, 헬륨이란 말이야. 근데 수소는 혼자 존재할 수 없으니까 항상 짝으로 존재해. 음, 헬륨 상태로. 그러니까 수소가 세 개 있으면 어? 리튬, 네 개 있으면 베릴륨, 다섯 개 있으면 불소, 어? 그래서 여섯 개 있으면 음, 탄소, 어? 일곱 개 있으면 질소, 어? 그 다음에 여덟 개 있으면 파, 산소, 이렇게 나가죠. 어. 그 다음에 플로레 아홉 개 있으면, 그 다음에 열 개 있으면 수소가 열 있으면 네온, 네온 사인, 네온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소를 가지고 지구를 백여덟, 열여덟 개의 수소를 가지고 지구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지구의 비밀을 도통 모르는 인간들의 존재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와서 이런 거를 넌지시 가르쳐줘. 가르쳐주면 여러분들은 아, 이 지구가 예사로운 물체가 아니구나. 우리 몸이 왜 이렇게 액체가 몸에 있는가? 여기는 산소가 플러스 되어 있다. 그래 안 그래요? 어, 아, 공기 중에 이렇게 왜 이렇게 질소가 왜 있는가? 산소가 왜 있는가? 탄소가 왜 있는가? 이런 것을 우리는 공간 세계에 있는데 이것도 대기권을 벗어나면 없어요. 알겠죠? 어, 대기권을. 음, 그래서 이 우주에는 무궁무진한 물리, 화학, 과학이 포함되어 있죠? 그거를 모두 움직이고 만든 자 여기 여러분 앞에 앉아 있어요. <laughs>
허경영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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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